안녕하세요, 릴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오월은 정말 주부들에게 있어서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일들이 많잖아요. 저도 정말 오월 초가 휙 지나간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laughs> 틈틈이 유튜브를 찍고 또 유튜버로서 성장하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과요, 전업주부가 유튜브를 하면 좋은 점 세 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세 달 정도가 됐고요. 지금 구독자는 정말 감사하게도 백 분이 넘으셨답니다. <laughs> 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구독자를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요. 아, 유튜브를 시작하고 영상을 이렇게 조금이라도 올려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이렇게 구독자 백 분에 이렇게 열광적으로 기뻐하는 거를 이해하실 거예요. 정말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소중하고요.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전업주부가 유튜브 하면 좋은 점 첫 번째는요, 자신을 가꿀 줄 알게 된다예요. 이렇게 영상으로 제 얼굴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조금 더 그 카메라 마사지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어떻게 하면 더 화면에서 조금 더 깨끗하고 예쁘게 나올 수 있을지 좀 고민하고 저의 외모적인 것도 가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다이어트에도 더 집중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책을 하나를 보더라도요, 이걸 나중에 어떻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할까, 어떤 컨텐츠로 만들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책도 더 이렇게 집중해서 읽을 수 있더라고요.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어, 정말 좋은 훈련 도구로서 유튜브 추천드려요. 전업주부가 유튜브 하면 좋은 점 두 번째, 남편이 주재하는 이벤트가 생긴다! <laughs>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laughs> 아, 저한테요 협찬 의뢰가 들어왔어요. 어, 솔직히 유튜브를 하는 게 뭐 본인의 성장도 있지만 그런 이런 소소한 뭐 협찬이나 광고 수익을 보고들 많이 하시잖아요. 아닌가요? <laughs> 제가 뭐 전업주부고 특별하게 이렇게 뭐 전문 분야를 하는 게 아니라서 사실은 저만의 컨텐츠가 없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지금도 약간 고민 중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제가 이 전업주부라는 키워드로 계속 저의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그런데 그 전업주부 키워드를 보고 주부님들을 대상으로 한 그 의류 브랜드에서 어, 영상을 협업하자는 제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 따로 뭐 돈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 의류 브랜드에서 옷을 협찬을 받고 멋있는 유튜브 선배님들하고 이렇게 아줌마 수다를 하는 영상을 찍기로 했어요. 너무너무 신기하고 고맙기도 하고요. 아, 되게 신났었어요. 제가 만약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라면 그런 기회가 저에게 오지 않았을 거잖아요. 아, 그리고 또 전업주부라고 해서 어, 특색이 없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이 전업주부가 저만의 개성이 될 수 있더라고요. 아, 주부를 원하는 곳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협업 영상을 찍기로 했거든요. 아, 영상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멋지게 공개해 드릴게요. 전업주부가 유튜브 하면 좋은 점 세 번째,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수 있다예요. 유튜브를 시작하고요. 어, 같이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그 저랑 비슷한 채널들을 많이 이렇게 봐요. 어, 그분들은 어떻게 영상을 찍는지도 궁금하고 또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궁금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막 댓글을 달고 서로 소통을 하다 보면요, 정말 친해지게 돼요. 아무래도 이런 비슷한 생각과 비슷한 걸 꿈꾸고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하고 만나게 되더라고요. 음, 다들 이렇게 꿈꾸는 사람들이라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요, 전업주부가 유튜브 하면 좋은 점 세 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봤는데요. 어, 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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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을 하고 있어요. 막 토끼처럼 많이 빨리빨리 뛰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꾸준히 한번, 어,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응원해주세요. 생각보다 유튜브 하면 좋은 점 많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오늘 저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진짜 큰 힘이 돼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